우리가 캠프에서 했었, 했던 것 중에 하나가 꿀벌과 관련된 생태 감수성과 관련된 교육이었어요. 아이들이 지구 온난화랑 관련돼서 알고 있지만 우리 실생활에서 주변에서 보고 배우는 이러한 작은 것들을 통해서 실천할 수 있는 것을 배웠을 것 같고요. 눈이 내려서 막상 날씨가 궂었는데도 아이들이 밝은 모습으로 하게 되니까 저는 계속 웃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음, 우리가 꿀벌을 주제로 여러 가지 상상을 했거든요. 케이팝적으로 상상을 하기도 하고 소리적으로 상상하기도 하고 실제 꿀벌 책을 보기도 하고요. 영상을 보기도 했는데 그런 상상력들이 아마 친구들이 이제 자신이 있는 곳으로 돌아갔을 때 벌을 발견하게 되면은 뭔가 오늘 받았던 여러 가지 수업들, 커리큘럼들을 생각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어, 새로운 활동을 하니까 되게 재밌고 유익했던 것 같아요.
서울시 중학교 고등학교 모든